네. 오늘은 특별히 제가 앉았다 일어났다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한 세 번 정도 이 단상을 치우고 다시 세팅하느라고 <laughs> 제 무릎이 조금 아프기는 합니다. 그래도 우리 진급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니까 되게 감개가 무량하고 우리 아이들의 더욱더 축복해주고 싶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볼 때마다 이제 부모된 저로서는, 그리고 또 손주들을 보는 우리 성도님들의 입장에서는 우리 아이들에게 모든 것들을 다 해주고 싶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내 자녀들과 이렇게 손주뻘 되는 아이들에게 다 해주고 싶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소중하니까 그렇습니다. 소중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귀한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에게 더 해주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을 잃지 마시고 우리 아이들 위해서 축복과 그런 기도, 그리고 항상 격려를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들은 자녀들과 손주들을 보면 너무나도 다 해주고 싶습니다. 소중하니까, 그리고 나의 분신들과 같으니까 라는 어, 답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동안 어렵게 살았다 하더라도 우리 아이들을 보면 너무나 더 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내 자녀들과 그리고 손주들을 위해서 무엇을 해주고 계십니까? 자녀들이나 손주들에게 주기적으로 용돈을 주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어떤 때를 맞추어서 선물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어떤 것이 필요하다라는 말을 듣고서 거기에 맞춰서 그 필요함을 채워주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해주시는 대부분의 것들, 다들 어떤 것들입니까? 결국 한번 사용하면 변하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쉽게 변하고 없어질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는 용돈, 용돈은 주면 결국 사라집니다. 받은 사람이 필요한 곳에 사용하는 것이지만 결국 그 돈으로 사는 것들이라 함은 결국 없어질 것들입니다. 그리고 돈을 계속하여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이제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물가가 오를수록 화폐의 가치는 떨어지기 때문에 계속하여 가지고 있다 한들 계속하여 없어진 것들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옷은 어떻습니까? 입는 순간 바로 중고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유행을 타게 됩니다. 사주신 뒤 몇 번은 너무나도 잘 입고 이게 분신처럼 잘 입고 부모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시겠지만 계절이 지나고 유행이 지나면 어디 있을까요? 옷장에 있습니다. 옷장의 옷은 충분히 많지만 다들 이렇게 말씀하시죠. 참 입을 옷이 없다. 남자인 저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발언이지만 다들 여성분들께서는 이해하실 것입니다. 옷장에 분명히 옷이 빽빽하게 있는데 입을 옷이 없다고 어, 백화점이나 이런 상점을 가셔야 된다고 다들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는 모든 것들은 결국 소진되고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음에도 우리는 이것들을 잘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는 이 모든 것들이 결국 변하는 것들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인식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자, 그럼 우리가 주는 모든 것들이 변하는 것이고 사라질 것이기에 우리는 다음 세대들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아야 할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차피 줘봤자 변하는 거, 내가 줘서 뭘 하나 라는 생각도 하실 수 있겠지만 아닙니다. 우리는 주어야 합니다. 다음 세대들에게 전달해야 할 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줄 것인지, 무엇을 줘야 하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무엇을 주어야 하는 것일까요? 돈을 주면 되는 것일까요? 아니면 때에 맞춰서 자녀와 손자들에게, 손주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사주면 되는 것일까요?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변하지 않는 것, 변하지 않는 가치를 지닌 무언가를 우리는 주어야 합니다. 몇 해 전 케이비에스 프로그램 중에 남자의 자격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이때 그 남자의 자격의 주제는 바로 라면 끓이기였습니다. 라면 대회를 통해서 새로운 신메뉴를 개발하는 사람에게 상을 주는 주제를 가지고 접근했던 것입니다. 이때 비록 우승이 아닌 준우승이었지만 오히려 상품화가 된 라면이 있습니다. 이 라면의 이름은 팔도라는 회사에서 나온 꼬꼬면이라는 라면입니다. 한 번쯤 라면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 당시 빨간 국물의 라면이 거의 라면의 대부분이었는데 닭 육수를 가지고 하얀 국물의 라면을 만들었고 이것이 대히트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판매고를 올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라면을 드시고 계십니까? 꼬꼬면을 드시고 계십니까? 어떤 라면을 드시고 계십니까? 저는 삼양라면을 좋아해서 삼양라면을 많이 먹습니다.
자, 농심하면 어떤 라면이 떠오르시죠? 신라면이죠. 그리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짜파게티가 떠오릅니다. 주일에는 항상 그 씨에프가 떠오르죠. 일요일에는 내가 짜파게티 요리사라는 그 씨엠 문구가 떠오를 것, 떠오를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우리는 농심하면 신라면, 짜파게티, 오뚜기 하면 어떤 라면이죠? 그렇죠. 진라면이죠. 삼양하면 삼양라면, 그리고 팔도하면 어떤 라면일까요? 그렇죠. 비빔면입니다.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네요. 오늘 우리 오늘 성도님들이 저랑 취향이 너무나도 잘 맞으십니다. 그리고 비빔면과 그리고 왕뚜껑이라는 그 컵라면이 그 팔도에서는 가장 잘 팔리는 라면입니다. 그래서 이 라면들은 그 회사의 매출을 책임지는 아주 고정적인 스테디셀러 제품입니다. 바로 고정적인 이익을 주는 라면이라는 것이죠. 잠시 꼬꼬면이라는 신메뉴의 등장으로 잠시 순위는 아주 잠시 바뀌었지만 결국 아는 맛이 무섭다고 앞서 언급한 신라면, 짜파게티, 진라면, 삼양라면, 비빔면과 같은 라면들이 각 회사의 부동의 일 위의 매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말씀하셔서 너무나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해야 할 것은 바로 변하지 않는 것, 고정적으로 전해야 할 것이 있다는 것이죠. 바로 우리가 전해야 할 것은 바로 스테디셀러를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스테디셀러, 우리 기독교가 전하고 있는 바로 변하지 않는 부동의 일 위, 제일의 가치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바로 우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 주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다른 말로 무엇이라 부릅니까? 바로 복음입니다. 우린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절대 변하지 않는 가치, 생명을 살리는 바로 복음을 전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변하지 않는 가치인 이 복음, 어떻게 전해야 하는 것일까요? 첫째, 다음 세대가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우리는 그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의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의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열두 살 되었을 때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아멘. 아이들에게 가장 편하게 전해줄 수 있는 방법은 지시와 명령입니다. 그러나 지시와 명령은 온전한 마음을 이끌어낼 수 없습니다. 아이들이 부모님을 넘어설 그런 나이가 되게 되면 다음 세대들은 부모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다들 경험하셨죠? 다들 한 번쯤 부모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라는 생각을 해 보셨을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조금 느리긴 하지만 효과가 확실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행동입니다. 행동을 통하여 보여준다면 느리지만 자녀는 부모의 행동을 이해하고 온전하게 전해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즘 주말 드라마 고려 거란전쟁이라는 드라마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바로 고려라는 나라와 거란이라는 나라의 전쟁 역사를 다룬 사극입니다. 거란에 비해 상대적으로 약소국인 고려는 항상 당하는 입장입니다. 그러나 고려는 정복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병사들과 함께 장수들이 앞서 싸우기 때문인 것이죠. 영토를 침입한 거란을 향하여 맞서 싸웠던 장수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장수들의 공통점을 살펴보면 병사들에게 존경을 받고 병사들이 잘 따라, 따랐습니다. 병사, 병사들이 이 장수들을 잘 따르고 존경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솔선수범입니다. 뒤에서 전군 돌격! 하는 장군이 아니라 나를 따르라 하면서 가장 먼저 달려갔던 장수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장수들로 인해서 병사들의 사기는 올라갔고 불리한 형세를 뒤집을 수 있는 그런 결과가 우리 고려, 고려 거란 전쟁 이 드라마를 통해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모였던 요셉과 마리아는 해마다 유월절을 맞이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한 번이 아닌 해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한 여정을 통하여 솔선수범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다음 세대에게 변하지 않는 진리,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인 것이죠. 백마디 말보다 한 번 보여주는 것이 효과가 훨씬 좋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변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전해주려면 둘째, 나를 항상 확인해야 합니다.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저조차도, 목사인 저조차도 아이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아이들이 어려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가치가 세상이 말하는 가치와 정반대의 길을 가기 때문에 아이들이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남을 위해 내 것을 희생해야 하고 그리고 모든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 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아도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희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잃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으로, 그 은혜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아주 진하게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주님의 그 희생을 감사로 우리가 가야 할 길로 이해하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의 관점, 기독교적 관점이 우리에게 형성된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기독교적 관점이 형성되지 않은 다음 세대에게는 복음이란 것은 아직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교회는 다니고 있지만 내가 하나님을 만났던 진솔한 경험이 없기에 세상 풍파에 휩쓸리게 되는 것이며 주위에, 주위에 쉽게 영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은, 우리 선배들은 항상 확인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사십삼 절과 사십삼 절, 사십사 절, 사십오 절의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더니. 아멘. 여기서 확인해야 하는 것은 아이들의 신앙이 아닙니다. 바로 부모인 우리 선배들의 신앙을 확인해야 합니다. 다음 세대는 이렇게 약한 존재이니 부모들이 신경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십삼 절과 사십삼 절, 사십사 절을 보시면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을 잃어버린 사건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유월절 절기, 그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하룻길을 간 후에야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지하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길이 위험했기 때문에 한 가정이 따로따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한 마을 단위로 무리지어서 이동하였습니다. 그랬기에 행렬 어딘가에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요셉과 마리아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나 지금도 부모가 자식을 행렬에 있겠지 하며 찾지 않는 이 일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너무나 안일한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중요한 행사가 끝났으니 뒷마무리를 하지 않는 것과 같고, 요리를 만들었으니 이제 요리해 내는 것에 집중하며 요리를 했던 그 가스불을 켜놓고 나가는 것과 같은 것이죠. 이러한 모습은 우리의 신앙의 모습에서도 너무나도 잘 발견할 수 있습니다. 부흥회나 집회에 참여해서 뜨겁게 기도했던 적이 있지만 삶의 변화가 없고 전과 같이 행동하는 모습들이 바로 이와 같은 행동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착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교회에 나오는 것 좋으십니까? 좋으시죠? 그리고 그것들을 바라고 계십니다. 우리 선배들은, 우리 어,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교회에 나오고 예배를 참석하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좋아하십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교회에 오는 것, 성경을 읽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대부분 우리 친구들이 다음 세대들이 교회에 나오고 성경을 읽는 것이 부모님이 시켜서 하는 것이지 하나님을 정말로 사모하기에 스스로 예배에 참여하고 스스로 성경을 읽는 친구들은 극히 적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다음 세대 친구들이 진정으로 주님을 만나야 하는 것이죠. 분명 주님이 우리 아이들을 이끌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교회 가라, 성경을 읽어라가 아닌 다음 세대 친구들이 세상 유혹과 그런 어려움 가운데 애써 생겨나는 교회를 향한 그런 관심이, 생겨난 관심이 없어지지 않게 분위기와 환경을 조성해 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 과정은 힘듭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바로바로 바로바로 결과가 나와야 합니다. 내가 교회 가라고 했는데 왜 안 가냐? 성경 읽으라고 했는데 왜 안 보냐? 바로바로 결과가 나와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러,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다음 세대들은, 자녀들은 그것들을 알기 때문에 부모의 눈에 보일 때는 교회 가는 척, 성경을 보는 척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착각 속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사람의 말로 변화될 것이었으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지도 않으셔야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에 그 과정은 너무나도 힘듭니다. 며칠이 걸릴 수도 있고 수년이 걸릴 수도 있고 평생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모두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했던 사람이 아닙니까? 그 사랑을 체험으로, 그 사랑을 체험함으로써 이 자리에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을 포기하지 않아야 합니다. 참고 인내하는 것, 모든 것을 참고 믿고 소망하며 견디는 것이 참 사랑이다 라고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린 주님의, <clears throat> 주님의 이 사랑으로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그 바톤을 넘겨받았습니다. 우리의 자랑, 우리의 자리에서 그 사랑을 전하면서 나의 신앙과 나의 삶의 모습을 먼저 확인하는 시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변하지 않는 것을 전해주려면 마지막으로 우리가 무엇을 전하고 있는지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누가복음 오늘 읽었던 말씀 사십구 절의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십구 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요셉과 마리아에게 묻고 계시듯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우리가 전하는 것이, 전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전하고 있니? 라고 우리에게 묻고 계신다는 것이죠. 자신을 찾고 있는 요셉과 마리아에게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될 줄 알지 못하셨습니까? 라고 예수님은 반문하고 계십니다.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될 줄 알지 못하셨습니까? 라는 이 말의 원어를 살펴보면 아버지의 일을 알지 못하십니까? 라는 말로 되풀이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의 일을 당신들은 알지 못합니까? 라고 묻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이 물음은 예수님 자신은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예수님, 예수님을 통해 하실 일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다는 뜻이 됩니다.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사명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예수님의 사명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바로 예수님을 믿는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하기 위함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 받은 예수님의 사명인 것이죠. 바로 복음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것이 예수님의 사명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열두 살의 어린 나이에도 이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들의 죄를 용서할 대속 제물임을 알고 계시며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오십이 절의 말씀처럼 지혜와 키가 자라갔고 하나님과 사람이 보기에도 사랑스러운 존재로 자라가셨습니다. 예수님 알고 계셨던 것 무엇입니까? 변하지 않는 사실. 어떤 것이 변하지 않는 사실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무너졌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길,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생명임을 알고 계셨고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알고 있느냐? 내가 하나님께 받은 사명이 사람을 살리는 것처럼 내가 너에게 준 사명을 너희들은 알고 있느냐라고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선돌교회 성도님들, 우리는 무엇을 전하고 있습니까? 우리를 돌아보면 변하는 것들만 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교육 방법이 생기면 그것을 쫓아가고 이것이 좋다 하면 이것을 쫓아갑니다. 그래서 내가 유행을 따르고 있는 것인지 중요한 것을 전해주고자 하는 것인지 알 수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전해야 할 것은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이 복음을 통해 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물고기를 잡아서 주는 것이 아니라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알려줘야 하는 것입니다. 월드비전이라는 구호단체가 있습니다. 이 구호단체는 요즘에 후원 방식을 바꾸었습니다. 그 이름 바로 자립마을이라는 것입니다. 후원을 통해 그들이 스스로 자립하여 꿈을 꿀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입니다. 도움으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 일하게 하여 월드비전과 종속적이고 수동적인 관계가 아니라 능동적이고 스스로 일하게끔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을이, 후원받았던 마을이 자립할 수 있는 정도의 능력이 갖추, 갖추어지게 되면 그 마을을 떠나 다른 마을에 도움을 주는 형태가 바로 자립마을이, 자립마을이라는 후원의 이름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다음 세대 친구들이 신앙생활을 해 나갈 수 있게 변하지 않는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어떻게 전하시겠습니까? 바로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으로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과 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으로는 아이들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떻게 사셨습니까? 철저하게 세상의 가치관과는 반대로 살아가셨습니다. 우리는 주님께 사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주님께 받은 사랑을 통해 생명을 얻은 자들입니다. 다음 세대들에게 무엇을 전하시겠습니까? 변하지 않는 가치, 오직 생명의 길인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세상의 가치관과 같고 내가 먼저 복음 받은 자의 삶을 살아내지 못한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냥 주님을 하나의 종교로서 포교하고 있는 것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변할 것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스테디셀러가 필요합니다. 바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는 방법을 알려줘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과 관계가 쌓이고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가질 수 있고 흔들리더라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정리하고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하는 이 시간, 알지 못했던 자였다면 우리가 그동안 알지 못했던, 내가 받은 사명이 정확히 무엇인지 몰랐던 자들이었다면 이제는 내게 주어진 사명을 아는 자들로서 우리들을 그리고 우리 자녀들을 살릴 스테디셀러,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을 감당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